혹시 저희가 처음에 했던 그 경찰청의 국감을 이렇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용을 다 보지는 못했고 일부는 봤고 줄거리는 사후에 설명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저는 이번 국감을 준비하면서 경찰 조직 내에서의 성희롱 실태에 대한 여러 가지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중에 대구경찰을 대상으로 한 성희롱 실태조사에서 24.4%에 해당하는 인원이 본인이나 또는 동료가 직장 내에서 성추행을 경험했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사실은 여러 가지 발전을 매우 짧은 시간에 진행이 됐고 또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경찰이라는 조직과 또 법조계라는 그런 조직들, 몇 군데의 조직들이 사실은 여성 친화적인 조직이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고 보여지죠.
예.
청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무래도 경찰 업무 자체가 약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아주 좀 남성으로서의 어떤 강인한 힘과 이런 것들이 필요했었고, 또 사실은 조직 내에서 동료로서의 여성을 보기 어려운 그런 조직들로 꽤 수십 년 동안 진행이 되다가 동료로서의 여성이 함께 조직에서 일하게 된 게 그렇게 길지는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아시겠지만 여성에 대한 어떤 범죄, 특히 어떤 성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회의 인식의 변화에 따라서 그 범죄의 성립 여부까지도 달라지는 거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반 여성으로서의 어떤 피해자들이 경찰을 신뢰하고 또 그런 문제들을 편하게 상담하고 고소를 해서 수사를 의뢰하고 이러기가 참 쉽지 않은데, 더더욱이나 조직 자체 내에서 조직의 여성들을 바라보는 어떤 시각이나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더 좀 고민이 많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들을 좀 알려드리면, 실제로 성희롱이라는 것 자체가 어디까지냐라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들이 저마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그런 문제들을, 범죄를 처벌하는데 수사를 하는 기관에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남다르게 입장, 객관적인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명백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조사를 해보면 실제로 성희롱에 대한 가해자가 결국은 경찰 내부에서의 어떤 상사이고요. 그리고 제일 문제는 성희롱에 대한 일단 상황이 발생이 되면 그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라는 그런 부분에 관련해서 응답자 전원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대구 경찰 내에서 그런 맞습니다.
참는 경우 나온 추정이 됩니다.
100%가 참고 넘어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부분의 이유는 그 문제를 제기해도 해결될 것 같지 않다라는 것을 그 경찰 조직 내에서의 여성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 바깥에서 그 문제를 들고 너무나 힘든 그런 상황들을 들고 와서 경찰 분들께 의뢰하고 의지하는 그런 일반 여성들은 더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그런 여성들을 대하는 경찰들의 입장, 태도. 그치 저는 변호사를 꽤 오랜 기간 했고 또 특히 여성 문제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그래서 몇 가지의 제도가 진전되는 과정에 참여하게 됐고요. 그래서 수사를 하시는 분들의 그런 변화들을 매우 급격하게 발전하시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정말 막 그 자기 일처럼 나서서 혹시라도 제2차로 가해가 될지 모르는 그런 우려까지도 고민하면서 처리를 해주시는 그런 분들도 봤지만 많은 부분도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청장님께서 이 그 대구에서 성희롱 예방교육이라는 것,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문제들에 대한 인식의 변화는 결국 교육을 통해서밖에 이루어지지 않는데 실제로 대구에서 성희롱 예방교육이 얼마나 진행이 되고 있고 또 그 교육 안에 행정관과 또 무기계약직 근로자들도 포함이 돼 있는지 네, 아십니까? 어떤가요?
저희들이 이제 그 성희롱 예방 기본 계획을 5월 달에 작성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 해 두 번 하기로 지금 계획되고 한 번은 시행했었습니다.
네, 네.
그 여성 그 행정관하고 무기계약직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돼 있나요?
예, 그 내용을 앞으로 좀 더 충실하게 해서 실질적인 교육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는 너무 우려되는 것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일부 경찰서 쪽에서는 교육이라는 것 성희롱 예방 교육이나 여러 가지 어떤 인권에 대한 교육 자체를 너무나 형식적으로 진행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 안에서 몇몇 경찰서에서는 오히려 교육을 통해서 제2차적으로 그 여성들에 대한 어떤 성적인 수치심을 자극하는 그런 이제 일들까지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전진적으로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는 지금 그 사례들이, 그러니까 아까도 그 얘기를 제가 장황하게 설명해 드리는 것은 성적인 문제는 계속 사회적으로 계속 그 거론을 하고 논의를 해야 그것이 발전하고 사람들 뭐 생각들도 바뀌는데 당장 대구에서 어떤 그 중부서 같은 경우도 실제로 내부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것을 감추기에 급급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감추면은 하나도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경찰 내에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그런 인식들을 바꾸는 노력들을 좀 해주셨으면 그런 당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한 상황들을 나중에 좀 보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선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황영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